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교과 공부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조금 하루 늦게 올리게 되었는데요. 이스라엘은 지금 이 전쟁의 여파와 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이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 일이 겹치면서 정말 이스라엘에서 정말 이렇게 바쁘게 일을 보내고 있고요. 그래서 조금 영상이 늦게 올라가는 점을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한 번 기를 올리기로 말씀을 약속을 드렸으니 늦더라도 영상이 올라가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창종이라고 하고요. 저는 삼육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했고 현재 히브리대학교에서 구약학 석사 과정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재림교회에서 안수받은 집사로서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주제로 살펴보는 요한복음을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신성의 증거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교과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공부했던 이 표적에 대한 이야기의 연장선으로 예수님의 다른 이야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번 주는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가장 위대한 세 가지 표적을 살펴볼 것이다. 그 세 가지 표적이 무엇이냐면 오병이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눈먼 자를 고치신 이야기, 나사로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는 또한 이 경이로운 표적이 일어날 때 어떤 이는 예수에게서 돌아섰고 어떤 이는 눈을 감았으며 어떤 이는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하는 이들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같은 표적을 보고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었다고 하는 것이죠. 같은 표적을 봤는데 어째서 이렇게 다른 반응을 보인 것일까요? 오늘 그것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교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교과의 제목은 5,000명을 먹이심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이 요한은 이 오병이어에 대한 기록을 요한복음에 기록하면서 다른 공관복음보다 이 이야기를 훨씬 더 길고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이것은 이 요한복음에 대한 요한의 이 해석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께서 성경을 읽으시다가 요한복음에 적혀있는 기사가 다른 성경에도 적혀 있다면 그것을 꼭 같이 한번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교 연구를 통해서 요한은 어떤 이야기를 추가했는지, 요한은 어떻게 이야기를 읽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차이가 뭐냐면 요한복음은 이 날이 유월절임을 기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공관복음에서는 유월절을 한 번만 기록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유월절에 있었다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공관복음이 이 유월절 사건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연결지어서 읽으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가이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은 세 번의 유월절을 기록합니다. 이 세 번의 유월절은 이 모두 공관복음에 적혀 있는 기사들입니다. 그런데 다른 공관복음에는 이 날이 유월절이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것이 언제냐면 이 성전 정결을 하신 날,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 이때를 요한이 유월절에 일어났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요한이 우리에게 무엇을 제시하는 것이냐면 이 두 사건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마찬가지로 유월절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라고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은 애굽에서 히브리인들이 하나님과 이 모세의 인도로 탈출하던 날에 양을 잡아 그 양의 피를 집 문설주에 바르는 사람들은 재앙을 피해갈 수 있다고 그 계시가 내려온 날입니다. 모세의 말대로 양을 잡아 문설주에 이렇게 표시를 한 사람들은 정말로 그 재앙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히브리인이건 애굽인이건 상관없이 이 사건을 행한 사람들은 모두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사건은 신약 성경에 따르면 그때로부터도 1600년 뒤에나 일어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표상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그 십자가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신학적 개념이 구약 성경의 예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 공관복음과 또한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요한복음은 십자가 사건을 유월절과 연결짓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세가 유월절은 애굽에서 히브리인들을 구원해낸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신약에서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을 예표했던 것입니다. 요한은 이것을 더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던 일을 다른 공관복음과 마찬가지로 그 날이 안식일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난 사건의 시간이 다릅니다. 다른 이 복음서들은 그때가 3시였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는 그때가 6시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이 로마 시간과 유대 시간의 차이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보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시간으로 3시는 로마 시간으로 6시가 아닙니다. 2시간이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24시간제인 이 로마식 시간체계는 중세시대 때 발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에는 로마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히브리인들과 낮 시간을 세는데 똑같은 시간체계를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한은 왜 다른 공관복음과는 다르게 이때를 6시라고 기록했을까요? 분명 요한은 다른 공관복음의 내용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다른 공관복음과 다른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시간이 3시였다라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었을 것인데 요한은 이날을 6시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이 6시는 이 유대인들의 전통 속에 유월절 양 잡는 일을 시작하는 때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시작하는 밤, 유대인들은 우리가 안식일을 맞이하는 것처럼 밤이 돼야 하루가 시작된다고 했으니까요. 유월절이 시작하는 때인 유월절 전날 밤에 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때가 이 6시가 바로 양을 잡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우리에게 설명하고자 강조하고자 했던 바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유월절의 어린 양의 제사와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라고 시간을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유월절이라고 하는 사건을 굉장히 십자가와 연결짓고자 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성전 정결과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에 일어난 일이었다라고 기록하는 것은 이 사건들 역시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을 나타낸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사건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구원 사역과 연결지어서 읽어보라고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교과에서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6장 4절 5절 이 오병이어 사건에서 이 요한은 유월절이 가까운 것을 부각하며 시작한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다. 유월절 어린 양은 장자를 대신해서 죽었으며 이 희생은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께서 죽으실 것을 표상한다 라고 우리 교과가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 사건과 오병이어 사건이 연관이 있다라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의 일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펼치신 이후에 사람들이 아, 이는 참으로 선지자로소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배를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을 강 건너편으로 보내시면서 거기서 이렇게 도망치시는 장면을 알 수가 있죠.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왜 급히 그 자리를 떠나는지에 대한 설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다른 복음서에 없는 부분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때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먹도록 주셨던 이 떡에 대한 예수님의 부가 설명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복음서에는 존재하지 않는 요한복음만의 설명인 것입니다.
심지어 마가복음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이 오병이어 사건의 의미가 무엇인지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줄 필요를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요한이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이 오병이어 사건 다음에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럼 이 생명의 떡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이 무엇일까요? 이 오병이어 사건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다음 이제 소지, 월요일 소지에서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소지의 제목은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이 무엇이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메시아 됐다라고 하는 증거, 그 표시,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해서 이 땅에 오실 거라고 하는 이 예언, 그것이 이 표적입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보고 예수님께서 모세가 예언했던 참 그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정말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올바로 해석했구나라고 생각할 법합니다. 자, 이 본문을 한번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이 모세가 이 신명기에서 그가 생명이 다하기 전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킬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 표적을 보고 예수님께서 모세가 예언했던 바로 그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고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주 올바른 해석이었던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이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 사건과 연결지어 생각하면 그것이 훨씬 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신 돌아가신 이후에 우리 사도 바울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유월절 사건을 기념하면서 이제는 유월절 사건이 아닌 성만찬으로 이제 그것을 기념하면서 이것은 이 우리가 먹는 이 떡이 예수님의 몸과 피라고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살아가는 것, 그것으로 생명을 얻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 사건을 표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의 6장 32절부터 이 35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 사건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오병이어 사건은 사실 십자가 사건을 예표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왜 사람들을 피해 도망가셨을까요? 그것은 15절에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줄을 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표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표시이자 재림을 알리는 징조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모세가 애굽으로부터 히브리인들을 구원해 준 것처럼 새로운 선지자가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줄 것을 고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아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은 그런 사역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단순히 두 번째 모세라고 하는 것이 모세가 우리의 육체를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준 것처럼 새로운 선지자가 우리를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고 모세보다 더 높은 차원의, 즉 모세가 보여준 육신적인 표현이 영적인 구원을 맞이하는 것, 즉 영적이고 최종적인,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이 사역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표적을 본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도 그것을 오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떠나시고 그 사람들에게 다시 올바른 말씀을 가르쳐 주셔야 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병이어 사건의 의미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 교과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첫 번째 경이로운 이 신성을 나타내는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십자가 사건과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우리에게 가르쳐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눈먼 자를 치유하신 이야기입니다. 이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맹인이 된 사람을 가지고 제자들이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도대체 누구의 잘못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생각은 이 질병은 죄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반영합니다. 이것은 부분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과 질병은, 고통은 죄 때문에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 이 세상에 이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질병과 죽음도 시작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몸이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어떤 의학적인 지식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질병을 고치시는 힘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죄를 이기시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역으로 생각하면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이 질병이 있는 사람은 죄 때문에 그 질병이 생겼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이것은 문득 들으면 맞는 말 같지만 완전히 맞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초등학교 때 수학을 배우면 그렇게 배우죠. 뭐라고 배웁니까? 사자는 동물이지만 동물은 다 사자인 것은 아닙니다. 질병이 죄 때문에 시작됐지만 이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모두 죄인인 것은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이 질병에 걸린 이유를 왜 그렇게 됐다고 설명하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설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맹인을 통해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세상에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위하여 그 사람은 눈먼 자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특권입니까? 그 사람은 비록 이 성경에 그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지만 본인의 이 육신으로 인해서, 본인의 생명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신성을 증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께는 빛을 만드는, 사람들의 눈을 밝히 보여주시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 주시는 그 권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을 통해서 드러낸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 당시 유대인들이 맹인으로 있다가 그 눈이 고침받은 사람을 보고 너가 어디서 고침을 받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이 자신이 겪었던 그 기적을 증거하죠. 그리고 그 사람을 내가 선지자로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유대인들의 대답이 어떻죠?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기로 결정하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맹인은 눈이 보이지 않는 그 사람은 표적을 보고 하나님을 인식했습니다. 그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표적을 경험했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유대인들은 표적을 보기는 봤는데 예수님을 거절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똑같은 표적을 봤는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을까요? 이것은 우리의 마음 상태에 따라 달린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기로 마음 먹은 사람은 아무리 표적이 일어나고 기적이 눈앞에 펼쳐져도 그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죠. 예수님을 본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았던 맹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 당시에 성경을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가 한 번 더 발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나사로의 부활의 이야기입니다. 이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가 베다니에 살고 있는데 그들의 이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병에 걸려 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누이들이 빨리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빨리 와서 나사로를 고쳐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로다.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틀 동안이나 그 장래 이제 나사로에게 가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이 이틀 뒤에 나사로에게 갔을 때는 나사로가 이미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라고 했는데 나사로가 죽어버렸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 나사로의 이 누이들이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더 빨리 오셨으면 살았을 터인데 이렇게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런데 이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예수님, 나중에 예수님 재림 오시는 날 그 부활의 순간에는 부활하겠죠. <laughs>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 말이 아니고 오늘 나사로가 살아나리라. 오늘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 또한 하나님을 드러내고자 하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계시의 그 전진성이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가 세 가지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지요. 오병이어 사건에서는 그분께 구원의 권한이 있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아직 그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권능을 보여주시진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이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을 주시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맹인을 고치신 이야기에서 그분의 그 구원의 권한을 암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실 수 있다면 그분께서 또한 죄의 권세를 이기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암시하셨죠. 그리고 이 나사로의 부활 이야기에서 그분께 구원의 권한이 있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사람들 앞에 똑똑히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 요한복음의 이야기가 가면 갈수록 그분의 구원의 사역이 점진적으로 더 사람들 앞에 제시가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죽음을 사용하신 것이죠. 여기에 우리가 배워야 할 한 가지 교훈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 속에서 고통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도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처럼 태어날 때부터 불우한 가정에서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나사로가 어느 날 죽어버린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이 고통스러운 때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예수님의 재림의 순간 모든 잘못된 것을 고치시고 모든 죽은 자를 부활시켜 주시고 모든 눈물을 우리 눈에서 씻겨 주실 때가 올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는 이 예수님의 기적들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이것이 요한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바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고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때 이 표적을 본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것은 이 맨 밑에 이 빨간 글씨로 된 성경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부활시켜 주신 그 기적을 보고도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기로 결정했냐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표적을 나타내지 못하고 거짓 선지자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정말로 기적을 행사하고 정말로 표적을 보여주고 예수님께서 참된 선지자이자 참된 메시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도록 결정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교과의 결론입니다. 성경과 천연계는 우리에게 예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이 천연계와 하나님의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와 그리고 우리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아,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의 삶에 표적과 기사가 일어난다 한들 마음이 닫힌 사람은 그 표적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어떤 이 성경 공부를 오래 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의 어떤 좀 어려운 점이기도 합니다. 저처럼 그리고 저보다 더 성경을 오랫동안 공부한 사람들은 이 어떤 마음을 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떤 나의 어떤 고정관념, 내가 답이라고 딱 답을 정해내려 놓은 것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른 의견을 딱 제시하면 그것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이 마음이 닫혀서 다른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기도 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하면서 회개할 때가 많이 있고요. 제 주변에 있는 다른 친구들도 그런 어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깊고 어려운 성경 지식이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가 많이 배웠다고 해서 많은 책을 읽고 많은 강연을 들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아주 큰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것은 지식이 쌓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 열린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을 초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계시를 깨닫게 해주실 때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바인 것이죠. 오늘 교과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두 번째 시간, 이 요한복음 두 번째 시간 신성의 증거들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이 교과가 저에게도 도움이 되지만 이 교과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도 큰 도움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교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요한복음 세 번째 시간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